평안하시죠? 안간사의 슬기로운 묵상 생활입니다. 오늘은 역대하 34장 14절에서 33절입니다. 성전 수리 중에 나온 율법책을 읽어주는 것을 들은 요시야가 옷을 찢으며 회개합니다. 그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어떤 태도로 반응하는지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말씀을 진심으로 들으니 들은 그 말씀이 그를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사실 유다는 저물어가는 나라입니다. 저물어가는 나라에서 소망은 어디에서도 보이지 않는 법입니다. 그런데 이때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는 사람만이 소망을 말하기 시작합니다. 귀한 공동체인 역대기 원독자들에게 요시야가 말씀 앞에서 진심으로 반응하는 모습은 어떻게 보였을까요? 지금 하나님은 그들에게 하나님의 사람은 주어진 상황에 반응하지 않고 말씀에 반응하는 사람인 것을 가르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흘러갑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진심으로 반응하고 있으십니까? 이 하루를 살아가면서 내가 상황이 아니라 주어진 말씀에 반응하여야 한다면 어떤 말씀에 반응하실래요?
은혜 넘치는 하루 되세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